컨펌. 당신의 올해 운세는, 당신은 올해 뭔가 새로 시작하는 일이 있나 봐요. 아니면 기술적으로 손재주가 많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창업을 앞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일은 내가 예전부터 준비를 해온 일이고 어쩌면 내가 그 일에 몸담아 오던 일인데 새로운 창업을 앞두고 있는 듯합니다. 열심히 하시겠는데요. 그렇지만 좀 피곤하고 약간의 지루함도 있지만 사람들에게 와, 정말 잘하는구나 어떤 부러움을 사고 스타 같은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일에 열심히 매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와, 정말 올해는 정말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하시는데 좀 뒤도 돌아오시고 건강도 챙기셔야겠는데요. 그럼 결론은 우리 인생은 뺄셈이 아니라 덧셈인 것처럼 한번 덧셈을 한번 해볼까요? 하지만 속으로는 고민이 많으네요. 이거를 어떻게 나를 표현해야 될까 하는 고민이 아주 많이 있는 반면 스스로 나는 이 방면에 음으로 양으로 정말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일을 바라보는 나는 현실적으로도 안정감이 넘치고 힘이 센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알게 모르게 집안에서도 걱정이 많고 주위에서도 걱정이 많고 그러다 보니 나도 잠 못 자고 잠 못 드는 밤이, 불면의 밤이 있을 수 있지만 당신은 충분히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만약에 어려움이 생긴다면 전문가를 찾아가세요. 그리고 조언을 구하면 올해 당신은 누구보다도 빛나는 한 해를 사실 수 있겠습니다. 올해 당신은 아주 활동적인 일을 앞두고 꿈꾸고 있습니다. 아니면 어디 여행을 꿈꾸고 계신가요? 이 시국에? <laughs> 그러다 보니까 너무 꿈속에, 너무 생각 속에 너무 화려한 꿈을 꾸고 계시지는 않으신지. 그런데 지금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아마 제대로 내 마음대로가 안 되네 라는 답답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리자니 너무 지루하고, 아니면 이거는 분명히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일인데 본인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튈지 마음속에 답답할 수 있고, 이 끌어 넘치는 열정을 어디로 해결해야 될지 <laughs> 방법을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인생의 덧셈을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고 싶던가, 아니면 가족과 함께 무언가를 일을 함께 맞추어서 하고 싶은 꿈이 있는데 굉장히 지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은 게 너무나 많고 가족과 함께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가 않네요. 참고 기다리면 당신이 원하는 그런 여행이나 아니면 계획했던 바가 아주 멋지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보세요. 멀리 떠나고 있는, 힘차게 떠나는 당신의 모습이 보이지 않나요? 멋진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와, 올해 당신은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재능도 많으시고 창의적이시고 여러 가지 재주를, 기술을 습득을 많이 하셨나 봐요. 이 일을 앞두고, 시작을 앞두고 속으로는 상당히 이것저것 제어할 것들이 많고 예민해져 있습니다.
어쩌면 그동안에 내가 준비했던 것들을 못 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떨까요? 그동안에 준비했던 것들이 지금 여건상 뭔가 되지 않는 그런 여건 때문에 다른 일로 눈을 돌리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마음을 비우셔야 되겠는데요. 자, 그럼 우리 인생을 한번 더해보기로 해요. 올해는 어찌 보면 당신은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너무나 많고 판단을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시작은 하고 싶은데 정말 안 되네. 여태 준비했던 게 수포로 돌아가는 건가 계속 바라보기만 하고 당신의 생각 속에 있는 창의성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해요. 어쩌면 그 일을 올해는 추구를 하다가 나중에 가서는 그 일을 전혀 다른 일로 시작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올 한 해는 그 어떤 지켜보기만 해야 되는 좀 기다린 지루한 세월, 지루한 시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마음속에 아니면 자기의 가진 재능을 드러내 보이세요. 올해는 당신의 관건은 당신의 재능을 드러내 보이지 않으면 한없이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 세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해 당신은 열심히 열심히 뭔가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은 문서라든가 공부라든가 아니면 회계 이쪽으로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그쪽으로 많은 신경을 쓰는 한 해가 될 듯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내가 공부를 하거나 어떤 학업을 하거나 준비를 하고 있다면 이게 될까? 아니면 스스로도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 주위의 여건들에서도 나를 걱정하는 눈빛이 많아 보여요. 아니면 집에서 나를 걱정하는 엄마가 보이기도 하고요. 아니면 당신은 밤늦게 아니면 새벽 일찍 그 일을 위해서 나가고 들어가야 하는 걱정 때문에 몸이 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별 걱정은 없습니다. 당신은 능력자니까요. 그 방면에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실력자라고 인정이 됩니다. 자, 그럼 내부적으로 인생의 덧셈을 한번 해서 내 내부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당신이 지금 공부하거나 추구하고 있는 일은 예전에 내가 하던 일이나 인연들로부터 온 갑작스러운 소식이에요. 그 소식에 의해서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공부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그 생각은 지금 열심히 너무 맹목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결과가 어떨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정말 주위의 걱정대로 되어갈 수도 있지만 권위자를 찾아서 그 일 방면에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분명히 찾아가야 됩니다. 아니면 당신 생각대로만 한다면 그 일은 너무 맹목적이고 자기 안의 세상에 갇혀 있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해결을 하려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어른이나 전문가를 찾아가셔야 올해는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를 선택한 당신은 올해 상당히 아주 동료들이랑 아주 열정을 불사르는 일을 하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자기의 어떤 이익을 취하지 않는다면 현실 속에서의 아주 성취감을 맛볼 수 있는 상태가 되리라고 봅니다. 자, 그럼 우리 인생을 한번 더해 볼까요? 자, 더한 인생에도 마찬가지로 당신은 올해 정신없이 바쁘네요. 여기저기서 불려다니기도 하고 당신의 재능을 뽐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당신의 에너지는 올해 고갈될 수도 있습니다. 올해 당신은 나를 잘 지키면서 에너지를 보충하고 체력을 보충하는 일에 힘을 쏟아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신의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여기저기서 부름을 받고 자꾸 그 일에 가담을 하게 되고 자기 능력을 뽐내러 다닙니다. 어떠세요? 수많은 태양과 빛 속에서 정신없어 보이죠? <laughs> 자, 올해는 당신의 체력을 보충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당신의 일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올 한 해도 열심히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건뻥.